디모데전서 6장 11절부터 16절까지 우리가 2주 전에 함께 나눴던 말씀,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갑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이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이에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던 말씀을 함께 이어서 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말씀에 앞서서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네. 때로는 매주 뵙는 얼굴이지만 그래도 한 주간의 삶을 또 이기고 돌아온 우리 성도들 볼 때마다 반갑고 볼 때마다 은혜스럽고 볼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함께 지지난 시간에 이어서 함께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바울 사도는 디모데 그 목회적 제자에게 말하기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의 연소함과 연약함, 세상이 볼 때에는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담대하라. 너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라. 그리고 이런 것들을 지켜나가라 하면서 말하는 것이 네 가지를 말했다고 했죠. 처음에는 피하라. 그 다음에 따르라. 오늘 함께 나눌 싸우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취하라. 이 네 가지의 권면을 통해서 디모데가 목회적 소명을 성실히 해나갈 수 있도록 권면하는 그런 귀한 내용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이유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이 목회적 상황에 놓여 있어요. 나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함께 신앙생활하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서로의 관계 안에서 은혜를 꽃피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를 대할 때마다 그저 그냥 일반 사람, 우리가 일반 성도, 그냥 세상에서 만나는 것 같은 그런 만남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맺어주신 그 아름다운 관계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목양적 상황, 목회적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 중에 디모데전서 6장 12절의 말씀을 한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일화가 있죠. 링컨이 남북전쟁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다가 1862년 9월 17일에 메릴랜드주의 앤티담 전투에서 처음으로 이제 승리를 얻게 되므로 이제 북군이 다시 승기를 잡는 그런 역사적 일화가 있습니다. 그때 링컨 대통령에게 한 참모가 찾아와서 얘기했습니다. 각하, 이제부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북군 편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해요. 그 말을 들은 링컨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오직 나의 염려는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이것일세 라고 말했다고 해요. 한 장군은 이제 승기를 잡았으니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라고 말했다고 하지만, 그러나 링컨 대통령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이것이 우리 인생과 모든 싸움의 승패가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확실한 싸움을 하려면 내가 누구 편인가를 살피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느 편에 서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아니면 세상에 한 다리를 걸치고 또 하나님께 한 다리를 걸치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세상에 빠져서 세상에 심취하여 있다가 주님 앞으로 나오는가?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하나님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많이 많이 노출하는 그런 삶이 복된 삶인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얼마나 우리의 삶을 노출하고 살아가셨습니까? 여러분, 백인들은 햇볕만 뜨면 어떻게 해요? 옷을 훌러덩훌러덩 다 벗어요. 그래서 외국에 나가면 민망한 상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옷을 막 햇볕만 쬐면 다 벗고 다녀요. 왜냐하면 이 햇빛이 뜨는 날이 일조량이 적기 때문에 그들 또 멜라닌 색소가 적지 않습니까? 그래서 햇볕을 많이 쬐는 것이 그들에게 더 유리하고, 또 문화적으로 이제 햇볕을 쬐 시간이 없어서 피부가 하얀 사람보다 햇볕을 많이 쬐서 구릿빛에 이렇게 한 사람이 더 여유 있고 잘 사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문화적 일이 있어서 그렇게 한다고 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빛에 우리의 삶을 노출시키고 계속해서 그 은혜의 빛을 받아 누리기로 결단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확실히 하나님의 편인 거예요. 하나님을 내 편으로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으로 올라가는 그런 은혜로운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알렌 교수님인데요. 신학자이자 교수님인 이분이 얘기하기를 교인 중에 20%는 주일 예배에 출석하지 않고 25%는 기도를 드려보지 못했고 35%는 가정에서 성경을 읽는 일이 없고 40%는 하나님의 명령인 헌금 생활과 드리는 삶을 실천하지 않고 60%는 기독교 서적을 전혀 읽지 않고 75%는 교회에서의 책임을 그 봉사의 일들 회피하고 85%는 전도를 한 명도 못했지만 그러나 교인들 100%는 다 천국 가기를 원한다. <laughs> 어떻습니까? 마음에 <laughs> 찔림이 찾아옵니까? 저도 이걸 읽으면서 마음에 참 찔림이 있어요. 아, 목회자인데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주님 앞에 내 삶을 한 주간 동안 노출시키고 있는가 돌아볼 때 참 많이 부족하다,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천국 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우리가 원한다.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축복이고 우리의 특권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선한 싸움을 싸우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선한 싸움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는 싸움이 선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선한 싸움은 자신과의 싸움이 중요해요. 여러분, 운동선수가 달리기를 할 때 가장 큰 적수는 누구입니까? 옆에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마라톤 경기를 하는 걸 보십시오. 옆에 사람과 경쟁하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그 오랜 42.195km를 달리면서 그 마라톤 선수는 몇 번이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와요. 그런데 그것을 이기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긴 자에게 runner's high가 주어지는데, 그것은 이 세상의 어떤 쾌락과 즐거움보다도 기쁜 달릴 때의 그 기쁨이 그에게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runner's high를 경험할 때까지 얼마나 수많은 포기하고 싶은 마음과 그것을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기쁨을 만끽하고 성취감을 누리기 위해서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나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옆 사람을 보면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며 지켜나가는 모든 일들이 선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많은 싸움을 하죠. 근데 그 싸움은 공정하지도 않고 그 싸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싸움도 아닙니다. 치열합니다. 치사하고 악하고 저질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싸움에 말려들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신앙의 선한 싸움을 우선순위로 달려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내 힘 자랑할 필요 없어요. 내 힘 자랑하는 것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이 선한 싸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싸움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싸움은 천천히 걸어서 가는 것이 아니에요. 힘차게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심판은 누가 되어주세요? 심판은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공정하지 못한 경기에 참여하는 그 심판이 돈으로 매수당해서 한쪽의 편을 들어주는 그 경기에 임해 보십시오. 아무리 열심히 싸워도 어떻습니까? 이미 승패는 갈라져 있는 거예요. 공정하지 못한 싸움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싸움을 하면 하나님은 너무나 공정하고 너무나 공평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껏 정당하게, 마음껏 하나님을 찾으며 마음껏 하나님 안에서 싸움하면 우리가 세상에 저질적이고 악하고 세상에 여러 가지 왜곡된 그런 경기에서 그런 것들이 염려하지 않고 싸워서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셔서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바울 사도 자신도 디모데 후서에서 자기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그리고 내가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우리의 삶의 무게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온전한 영적인 싸움을 함으로 여러분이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우리 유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또 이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영생을 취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영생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영생을 취하라고 다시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현재 진행형 말씀이에요. 영생을 계속해서 취하는 그런 추구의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것을 헬라어로 에필람바노라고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영생을 꽉 끌어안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 하면 그냥 어느 천국 가는 티켓을 얻은 것처럼 그냥 내 안에 담아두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생을 얻은 삶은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축복된 삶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영생을 꽉 끌어안고 이 영생을 매일마다 확인하면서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간신히 붙잡고 턱걸이만 하는 그런 삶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아니에요. 어떤 할머니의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늦게 신앙을 갖게 된 어떤 할머니가 있었어요. 할머니는 시간만 나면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다 읽지 않고 사람 이름만 읽는 거예요. 손자가 이제 궁금해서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할머니, 왜 사람 이름만 읽고 계세요? 그러자 할머니의 명쾌한 신앙 고백 <laughs> 해답이 이어집니다. 야 이놈아, 곧 하나님 앞에 갈 텐데 성경은 어떻게 다 읽어? 이 사람들 다 천국에 있을 텐데 만나서 아는 척 하려면 이름이라도 외워야지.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가 턱걸이만 하는 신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충만한 것들을 받아 누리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름만 외워서 천국 가서 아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누려야 될 영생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기지 못하고 노력하는 자는 어떤 자를 이기지 못해요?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해요. 즐긴다는 것은 뭐예요? 그 안에서 막 헤엄치듯이 물고기가 자유롭게 물 안에서 헤엄쳐 다니듯이 자유롭고 은혜롭고 감사하고 충만하게 주님 안에서 뛰어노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서 천재는 없습니다. 타고난 자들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 힘으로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충만히 누리면서 영생을 즐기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신앙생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충만함을 누리고 그 안에서 기쁨을 순간순간 누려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항상 좋은 것만 먹을 수 있어요. 항상 좋은 것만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사과 50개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은 먼저 이 50개 중에 가장 좋은 것부터 먹어야지 이렇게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은 이 50개 중에 가장 그래도 썩고 맛없이 보이고 안 좋은 것부터 먹어야지, 이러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좋은 것만을 먼저 먹는 사람은 50개를 먹는 동안 뭐만 먹어요? 좋은 것만 먹는 거예요. 50개 중에 가장 좋은 거, 49개 중에 가장 좋은 거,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런데 50개 중에 안 좋은 것부터 먹는 사람은 50개를 먹어도 뭘 먹어요? 가장 안 좋은 것만 먹는 거예요. 50개 중에 가장 안 좋은 거, 49개 중에 가장 안 좋은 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무엇부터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좋은 것부터 우선순위로 우리의 삶을 정렬하면 우리의 인생은 좋은 것만을 누리는 인생이 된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영생을 취하는 거예요. 이것이 영생을 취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나쁜 것이 하나도 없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시련이 오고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와도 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방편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좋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얼마나 좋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그 은혜를 생각하며 오늘 네 가지의 명령이 나오죠. 권면이 나오죠. 피하라. 싸우지 말고 피할 것은 피해야 됩니다. 따라라. 따라야 될 것은 온전히 붙여주면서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싸우라. 싸워야 될 것은 선한 싸움을 하나님 앞에 해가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취하라. 영생을 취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이 땅에서 경험하며 주님의 나라를 고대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너무나 친절하게 이 근거를 말씀해 주세요. 왜 우리가 피하고 따르고 싸우고 취해야 되는가? 13절 말씀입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자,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고 자기를 죽이려고 심판자리에 넘겨준 본디오 빌라도를 향해서 어떤 증언을 하셨어요? 흔들리지 않고 선한 증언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선한 증언을 하신 1호 누구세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럼 우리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선한 증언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 증언을 보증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거가 여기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살리는 증언을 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는 증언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증언을 하셨다면 예수님만큼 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 누가 있을까요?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의 완벽한 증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 자신의 생사 여탈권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도 그것을 과시하며 굴복하기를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거기에 굴하지 않으시고 십자가로 너무나 당당하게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에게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입을 봉하셨어요. 재판하는 자와 재판을 받는 자의 입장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진리를 드러낼 자가 진리이신 예수님을 재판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법정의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시면서 그 길을 유유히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진정한 재판장이시고 진정한 진리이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근거는 무엇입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기 때문이에요. 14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주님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법대로 경기한다고 하면 마침내 그 경기의 심판자이시고 다시 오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수고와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만 살아가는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영국 메리 여왕이 통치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이 메리 여왕은 그 별명이 피의 메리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처형했기 때문이에요. 특히 많은 사람들이 이 박해를 받으면서 전도하다가 감옥에 체포되고 심지어 화형을 당했습니다. 그 감옥에서 그 어떤 전도자는 감옥에 갇혀서 틈만 나면 어떻게 했어요? 성경을 암송했어요. 그래서 그가 암송한 성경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런 성경 구절을 로마서 8장 28절을 즐겨 암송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간수가 조롱하면서 얘기해요. 아니, 이 감옥에서도 선을 이루는가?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 전도자는 얘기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당신의 힘으로 이 감옥을 빠져나갈 수 있겠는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분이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하실 것입니다. 그러다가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화형 선고를 받았어요. 간수가 묻습니다. 조롱하면서. 그럼 이번에도 선을 이루는가? 물어봐요. 네, 저는 그럴 것이라 믿습니다. 어떻게 이루는가? 그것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다고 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제 정말 화형 집행을 하기 위해서 이제 멀리 떨어져 있는 그 감옥에서 그 중심가, 화형 집행을 하는 중심가로 가야 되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간수를 데리고 가요. 근데 이 간수가 이 전도자를 데리고 가면서 계속해서 물어봅니다. 너 아직도 그걸 믿냐? 너 이제 곧 죽을 텐데 너 아직도 그 말씀을 암송하냐? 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전도자는 아랑곳하지 않고 예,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더 약올르니까 막 때리는 거예요. 때리고 막 밟고 하니까 다리가 또 막 부러지고 그래서 걸음걸이가 더 느려져요. 점점 느려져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메리 여왕에서 하루 만에 정권이 바뀌어요. 엘리자베스 여왕으로 바뀌는 거예요. 하루 만에 역사가 바뀌는데 이 차기 여왕은 이 메리 여왕과 달리 이 기독교의 이것에 관대하고 오히려 그것을 더 기독교의 신앙을 더 이렇게 공고히 하는 그런 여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형 언도를 받은, 화형 언도를 받은 이 전도자가 어떻게 해요? 하루 만에 자기의 운명이 바뀐 거예요. 메리 여왕에서 엘리자베스 여왕으로 바뀌니까 자기가 이제 화형 언도를 받은 입장에서 다시 자유인으로 풀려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간수가 어쩔 수 없이 전도자를 풀어주니까 이 전도자가 그 간수의 눈을 쳐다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이루시지 아니하셨더라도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전도자를 천국의 빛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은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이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역사를 보이기 위해서 이런 증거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더디 오신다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더디 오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아직도 구원받을 자들을 찾고 계시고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의 빛에 거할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전도자가 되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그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한다면 오히려 주님께서는 이 삶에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15절에 보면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16절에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과 힘이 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에 주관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유일교회가 바로 이 유일하신 주권자이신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신 하나님이 주인이신 유일교회가 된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근거가 되시는 분, 우리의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분, 이 땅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놓게 하시는 분, 우리가 그 위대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되시다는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그 유일하신 주권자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유일하신, 다른 어떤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신들은 다 인간이 만들어내는 것이고 인간의 상상 속에서 지어낸 그런 추상적인 그런 신에 불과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실제적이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이보다 실제적인 역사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 하나님의 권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며 빛이 비치는 모든 곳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볼 수 없다. 볼 수 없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은 눈으로 볼 수 있고 증거가 있게 보이지만 하나님은 증거가 확실하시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까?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까? 여러분, 공기 보입니까? 공기 안 보이지만 공기가 단 몇 분만이라도 차단되면 우리는 죽습니다. 사랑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은 보이지 않지만 사랑이 없는 공동체는 죽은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지금 육신을 입고 살아가지만 사실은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이끌어 가실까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지만 확실히 계시고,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확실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모든 것들을 실제적으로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인생이라면 기꺼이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피하고 따르고 싸우고 취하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는 거룩한 우리 성도들, 그리고 말씀 안에 또 한 주를 승리하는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애와 온유의 삶을 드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이 세상에 악한 싸움에 말려드는 것이 아니라 선한 영적 싸움을 해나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내 안에 있는 영생을 꽉 붙들고 그 영생을 누리며 영생을 얻은 자답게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너무나 공정하게 심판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저울로 달아봤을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게 될 것이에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 제가 세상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의 삶을 드리며 살아왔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푯대는 우리 앞에 이미 주님께서 가신 길을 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가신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거예요. 이미 나 있는 길을 향해서 우리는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뒤를 따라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따라올 거예요. 우리는 가면서 풀도 매고 김도 매주고 우리가 또 잘 이렇게 길이 날 수 있도록 우리 해주는 것이 또 우리의 사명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